안녕하세요. 박미경의 긴급지압 119 박미경 원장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저에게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배야. 허리야. 허리도 아파. 진짜 생리통 지긋지긋하다. 생리통이 심할 땐 여기를 누르세요. 생리통이 심할 때, 이거 진짜 우리 여성분들 너무 한 달에 한 번씩 고생이 많으시죠. 특히 이제 생리통이 없었던 분들도 좀 피곤하거나 컨디션 안 좋으면은 생리통 생기고 그래서 좀 일상생활에 지장을 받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럴 때 지압을 해주면 좋은 자리 제가 알려드릴게요. 바로 삼음교입니다. 자, 삼음교는요, 세 가지 음의 경락, 즉 비장, 콩팥, 간장 세 가지 음의 경락이 다 교차하는 지점이기 때문에 이름을 삼음교라고 했습니다. 이 삼음교는 여성질환에서 빠질 수가 없는 혈자리예요. 그래서 생리통을 다스리는 데 도움이 되거든요. 위치는 발목 안쪽의 복숭아뼈에서 손가락 4마디 정도 올라간 곳의 지점을 자극을 해주시면 되는데 5초 정도 눌렀다가 뗐다가 눌렀다가 뗐다가 해서 10세트 정도를 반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자리는 바로 혈해입니다. 말 그대로 피의 바다인데요. 여성질환은 혈과 관련돼 있기 때문에 특히 이제 생리혈이 나올 때 나오는 통증, 생리통을 다스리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이 혈해를 잡는 과정은요, 굉장히 간단한데 손가락 4개로 이 무릎에 이제 동그란 뼈에 딱 걸치면 자연스럽게 엄지가 닿는 지점이 있어요. 여기가 혈해혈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꾹꾹 이렇게 안쪽에 혈해혈을 눌러주시면 어떤 생리불순이나 생리통을 다스리는 데 도움이 되겠습니다. 네, 긴급지압 119에서 알려드리는 지압은 여러분들이 불편했던 증상을 좀 완화시키기 위해 도움을 드리는 지압법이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증상이 계속되신다면 전문가를 찾아서 꼭 진단과 치료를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딸랑딸랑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